왜 모니터가 영화 보라고 설치한 모니터입니까?
그럼 모니터를 잠가놔야죠. 내가 일반 국회의원들처럼 야한 동영상을 본 것도 아니고.
야한 동영상 안 보면 봐도 되는 겁니까?
아니, 그건 난 그건 본 일이 없어요.
지사님, 최소한 도의원 이 자리에서 여러 번 도의원들이 그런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발언 한마디 하기 위해서는 때로는 몇 달을 준비를 하고 참 없는, 접근할 수 없는 정보를 찾아낸다고 여러 고생도 하고 하면서 이 자리에서 주어진 시간 제 이야기 듣고 하세요.
내가 의원님 말씀하시는데 안 들은 것도 아니고 내용 다 들었습니다.
듣고 하세요. 듣고 하세요.
아니, 내용 다 들었다니까요?
아니, 제가 내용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고요. 의원들이 그렇게 발언하는데 형식이나 따나 좀 듣는 척이라도 해주셔야죠.
듣죠. 듣는 거는 귀로 듣지 않습니까?
영화 보면서 뭘 들어요?
아, 영화라는 게 그림이죠. 아,
의회 오셔가지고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의회 오셔서 의원 발언할 때 영화 보는 것도 특별히 잘못된 일이라고 생각하지 않는다. 이게 오늘 지사님 답변 요지죠?
그런 식으로 단정적으로 하니까 그 문제가 있는 겁니다.
그런 식으로 그렇게 답변하셨잖아요.
내가 잘했다고는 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넘어가시다. 예, 시간 없으니까.
그런 걸 가지고 시비 거는 것도 잘못된 것이다.
시비가 아니고 제가 부탁드린다고 말씀했습니다. 그렇게 하시지 마시라고.
좀 질문하실 때 제대로 공부하시고 제대로 근거를 갖고 질문하십시오.
앞으로도 그렇게 하실 거예요? 오호, 참.
어허, 참. 그 참.
영화 본 거에 대해서
아이, 그건 내가 잘했다고 안 했다고 했지 않습니까?
잘못된 것도 아니라고 이야기했잖아요.
아이, 굳이 잘못했다고는 내가 보지 않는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잘했다고는 하지 않았지만은,
그렇게 하시지 마시라고 제가 부탁 말씀드리는 겁니다.
아니, 한 말 또 하고 한 말 또 하고 그러니까 지루하죠.
한 말 또 하든 뭘 하든 간에 영화 보는 자리가 아니지 않습니까?
영화를 보는 자리가 아니지만은 듣기는 듣지 않습니까? 귀로.
결국 잘했다.
그때 의원님, 아니, 그런 식으로 하니까 문제가 크다는 거죠.
뭐 잘못한 일이 없다. 이렇게 정리하고 넘어갑시다. 넘어갑시다. 자, 넘어갑시다. 예. 영화, 의회에 출석하셔서 의원 발언하는 중에 영화를 본 것도 특별히 잘못한 일이라고 생각하지 않는다. 이렇게 말씀하셨으니까 이렇게 정리하고 넘어가시다.
귀로 들었다는 겁니다.
그 위에
에이, 추궁을 하려면 좀 제대로 준비해서 하시지.
요거 아마 지사님 25일인가 6일인가 현지 언론하고 라디오 코리아 인터뷰한 내용입니다.
예?
잠깐 틀어주세요. LA에 자주 가는 목적이 지사께서는 여러 가지 말씀하셨는데 여러 가지 의혹을 가질 수밖에 없는 지금 그런 상황이고요.
아, 무슨 의혹입니까? 이야기하세요. 이건 왜 그냥 넘어갈 수 없는 문제고, 저 부동산 문제 계속 제기를 하세요.
계속 거기 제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그 다음에
예?
의원님, 그 부동산이 사실입니까?
요번, 잠깐만요. 제가 사실이라고 이야기했습니까?
아니, 그럼 언론 저 쪼가리에다가 여영국 의원이 성매매했다 이렇게 나왔으면 내가 성매매한 사실이 있냐 이렇게 물어도 됩니까?
아니, 언론에 이렇게 보도되었습니다 했습니까?
아니, 그러니까 내가 부동산 보유한 사실이 있는지 미국 내 재산이 있는지 그걸 갖다가 이야기하는 게
사실이십니까? 물었습니까? 그럼 도의원이 지사께서 미국에 출장을 갔는데 왜 자주 가는지, 무슨 일을 하는지, 응?
그게 증거입니까?
왜 이런 거 못 물어봅니까?
내가 미국 내 재산이 있다는 거 그 증명해 보세요. 증명 안 하면 내가 법률적으로 내가 대응할 거예요. 이거는 내가 참고 넘어갈 수가 없어요.
미국 언론에 보도됐다는 말씀드렸어요.
언론 보도를 빙자해서 그걸 마치 의혹을 부풀리는 행위, 그건 내가 용납할 수 없어요.
의혹이 있다는 게 저희가 했습니까? 미국에서.
좋습니다. 마치 그 찌라시 언론이나 아무 언론을 빙자해서 내 재산에 의혹이 있다, 이걸 갖다가 나타내려고 하는 거, 그 증명하세요. 증명 안 하면 이거는 내가 사법 대응하겠습니다.
하세요.
네, 하겠습니다.